이사야 43장 14절에서 28절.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18절에서 19절 말씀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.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라는 구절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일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
내 마음이 무너질 때 주님을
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어떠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어떠한 조건이든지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묵상을 통해 다시금 알 수가 있었습니다.
찾게 되었고 불안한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.
말씀 구절을 보게 되면 찬양의 가사에 있는 구절이기도 해서 친숙하게 다가왔지만 찬양의 가사로 생각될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그 가사들을 부르곤 했지만 오늘 묵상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전 일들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일들에 대해서만 생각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고 새 일을 행하시게 되면 새로운 것들에 대해 나타나면서 좀 더 좋은 방향, 좀 더 나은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
아직 내가 모자란가요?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?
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이루어 주실 것들에 대해 기대하며 나아갈 때 기대만 하기보다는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.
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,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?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?